아빠, 택시 운전 시험 치러 갑니다.
뭐?
붙을까요? 떨어질까요?
뭐 잘 할 수 있겠지.
<laughs> 엄마도
화이팅 잘할 거야.
<laughs>
갔다 올게요.
우리 딸 실력 살아있나 보자.
아, 잘 갔다 와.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부 많이 하셨죠?
네네.
네.
연예인 뵙는 책으로도 공부 많이 했지만 유튜브로도 공부 지금 되게 많이 했거든요.
많이 하셨어요? 합격하셔야 됩니다.
당연하죠. <laughs>
안녕하세요. 박래호TV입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네.
근데 제가 공부하면서 궁금한 것들이 좀 있었는데 이렇게 뵙게 될지 몰랐어요.
그래요. 그럼 지금 시험을 봐야 되는데 궁금한 거 풀고 가야만 해요.
네. <gasps> 잠시만요.
예, 예.
잠시만요. 제가 공부하다가 궁금한 거 막 캡처해놓고
네. 책을 보니까 공부를 많이 하셨네요. 네.
LPG 자동차 가스가 누출 시의 대처 순서가 엔진을 먼저 정지시키고 LPG 스위치 잠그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예.
여기 LPG 차량 사고 났을 때는 엔진을 끄기 전에 스위치부터 꺼야 되는 건가요?
그게 엔진 스위치라고 하는 거죠. 시동 스위치가 엔진 스위치니까 엔진을 끈다는 것은 LP가스 스위치를 끄는 거예요. 끄는 거예요.
아, 잠깐만요. 저 헷갈려요.
네.
지리 문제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대사관을 가는 쪽 승객도 많이 있어서 그런지
프랑스 대사관이 서대문구, 뭐 중국 대사관, 중국이니까 중구, 무슨 동이더라?
서대문에 중국 대사관은 어디죠?
이름, 아, 맞아요.
명동에 있습니다. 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서울시청은 나올 것 같아요. 태평로.
태평로인데 너무 많이 알아서 잘 안 나올 것 같고.
네.
예.
좌회전 수신호, 창문을 열어서 팔을 수평으로 내민다.
네. 예.
어디서는 직각으로 이렇게 세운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 이게 맞는 거예요?
예.
이게 맞는 거예요?
직각으로 세워야 돼요.
이게 맞는 거예요?
예.
저 선생님 너무 뵙고 싶었거든요.
그랬어요? 네.
왜냐면 유튜브 보다 보면은 개인 수업 받고 싶으면은 연락하라고 되어 있어 너무 연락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뵙게 돼서 진짜
아, 그랬어요? <laughs> 예. 특별히 오늘 모셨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신호 위반하면 벌점이 15점.
30점. 15, 아.
책임보험을 가입하지 않고 차량을 운항하게 되면 과태료가 얼마?
지금 좀 처음 듣는데.
그건 300만 원. 같은 방향으로 가는데 1차로, 2차로, 3차로가 있죠.
네.
그 구분하는 색깔은 노면에 무슨 색?
흰색.
흰색이다.
네.
자동차 머플러에서 나오는 배기가스 색깔이 백색, 하얀색일 경우에는 자동차의 어떤 이상징조이죠?
보기를.
엔진 오일이 연소됐을 때에 하얀 연기가 나온다.
엔진에. 네.
자동차 타이어가 정상적인 공기 압력을 넣었다 하더라도 약간 찌부러들어 있죠.
네. 네네네네.
그것이 돌면서 바로바로 펴져야 돼, 안 펴져야 돼요?
펴져야 되죠.
근데 속도가 빨라지면 안 펴진단 말이죠.
네네네.
타이어에 주름살이 잡혀가지고 꿀렁꿀렁해지는 현상.
네네네.
그것이 무슨 현상?
네네네네. 무슨 무슨 웨이브 현상이요.
스탠딩. 제대로 안 서 있다.
스탠딩 웨이브 현상.
제대로 안 서 있다.
네, 네.
Standing. Standing wave 현상.
웨이브 현상. 네.
그 다음에 운전자가 내리막길 같은 데서 브레이크 페달을 자주 밟다 보면은 브레이크 라이닝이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지면서 열이 발생돼요.
네. 네네. 네.
그리고 브레이크 기능이 저하된다, 떨어진단 말이죠.
네.
그때 나타나는 현상을 뭐라고 그런다?
포가 생기는 거는 vapor lock인데, 아, 페이드.
Fade, no no no. 예, 그렇죠. 페이드 현상.
페이드 현상.
물 위를 속도를 해서 빨리 가다 보면 스키 타는 가지고 미끌려 가는 게 있죠.
수막 현상. 수막 현상.
수막 현상. 그 명순응과 암순응이라고 하는 게 시험에 나옵니다.
네.
네.
명순응은 터널에서 밖으로 나갈 때, 어두운 곳에서 밝은 곳으로 갈 때,
나갈 때 암순응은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곳으로 들어갈 때 반응.
들어갈 때 그걸 암순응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운전자가 승객에 대한 서비스의 문제.
네네네.
운전자 절대로 슬리퍼를 신고 운전해서는 안 된다. 고객하고 대화할 때는 침묵해서는 안 되고 가벼운 대화를 나눈다.
네.
예, 그런 정도가 이제 서비스 문제고, 지금 보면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 높은데 지금 이제 우리 가은 씨가 욕심이 100점을 맞겠다고 하는 욕심을 가지고 있는데 여지껏 시험 본 이래에 100점짜리는 한 명도 없었다는 것만 생각을 하시고 상당히 희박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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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90점은요? 근데 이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네.
이거 뭐예요?
붙으셔야 돼요.
딱붙어, 딱풀인가? 그거 뭐지? 우와! 오! 어머 세상에. 시험이라는 거를 너무 오랜만에 쳐봐서 와. 감사합니다. 쫀득쫀득한 그 젤리를 좀 먹어야겠다. 끈적끈적하게 붙게.
올라가는데 자신 있어요?
붙을 자신 있는데 아, 90점 이상 받고 싶은데.
하여튼 도착해서 한번 올라가시죠.
네.
준비해야죠.
안녕하세요. 저기 인터넷으로 그거 택시 자격 시험 접수했는데 접수할 때 사진 첨부를 안 했었거든요.
네. 네. 예약해 오셨나요? 네. 네. 아, 가지고 오셨나요?
현장 와서 하면 된다고 하던데.
아, 그 사진 뒷면에 성함하고 생년월일만 적으셔가지고 한 장만 주시겠어요? 네, 성함이랑 생년월일까지만 적어주세요. 그러면 4시 20분 시험이시니까요. 제가 앉아 계시면 저희가 안내 드릴 거예요. 그때 같이 시험장 올라가실게요. 네.
좌석번호 4번.
뭐예요?
좌석번호 4번. 아, 떨리네. <laughs> 떨리네. 떨어지신 분들이 계신다고 하니까 떨리네. 아직 1시간 남았잖아.
여긴가?
맞아, 파이팅. 저 누르고 들어가시면 되죠.
왜 안 들어가요?
아니, 뭐, 그냥 한번 열어봤어요.
결과 어떻든 잘 나오겠죠?
최선을 다했으니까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화이팅! 아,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생겼구나. 4번.
자리가 여기에.
4번. 이건 언제 반납을 해야 되는 거지?
시험 잘 보시고 여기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른 분들 방해되면 안 되니까 얼른 나가세요. 화이팅! 화이팅!
가은 씨 붙었으면 좋겠죠, 대표님.
아니, 붙으면 안 되죠. 어떻게 지금 붙으면 절대 안 돼. 지금 붙을 수가 없어요, 지금 내가 볼때.
부패 때문에?
아, 근데 상당히 공부 많이 했네.
네. 아니, 붙으면은 진짜 이건 아유, 이건 뭐야. 돈이 얼마야. 아.
와.